그날 나는 붓다를 보았다. 이 책엔 정말 부처님, 보살님 같은 인물들, 촬영 현장에서 따뜻한 마음을 보인 인물들이 적잖이 등장하는데요.
네, 네.
제가 보기엔 의상이나 헤어, 소품을 담당해서 그야말로 음지에서 일하는 그들의 노고를 드러내주는 우리 이재용 선생님이 마음이 보살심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는데요. 빛도 이름도 없이 뒤에서 고생하는 그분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그분들이 제 스승들이십니다. <laughs> 그야말로 단어로 표현하자면 헌신이죠. 네, 헌신, 배려 그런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는 이제 연기를 위해서 이렇게 빛나지만은 저희 몫의 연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그분들은 촬영 현장의 모든 출연진들을 다 이렇게 신경을 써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의상팀을 예를 들겠습니다. 사극 한번 찍습니다. 사극 한번 찍으면은 예를 들어서 팔에 차는 이제 토시부터 다리에 차는 각반, 예, 그 다음에 이 투구, 그 다음에 머플러, 망토, 상갑옷, 안에 기본 옷, 그 다음에 그 병사들의 이제 그 기본 옷 위에 또 입는 이제 군이 어디 소속인가를 나타내는 색깔이 있는 그런 옷 등등에다가 또 허리 벨트에다가 칼집에다가 칼, 뭐 창, 뭐 등등.
각방,
이게 네, 이게 한 사람 안에서 8피스에서 10피스 정도가 기본으로 나오면은 엑스트라가 약 100분이 동원됐으면 몇 피스입니까?
복잡하네요. 예. 800.
800, 1000피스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게 말이 우중전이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laughs> 그 친구들이 불과 한 뭐 대규모 인원이 동원될 때는 뭐 8명, 6명, 8명 이 정도 이렇게 동원이 되는, 탑차 운전하시는 분들 빼고 옷을 직접 입히고 관리하고 하는 친구들이 대략 한 대여섯 명 안팎인 것 같아요. 그거보다 조금 많든지. 그 친구들이 그 옷을 들고 들어가고 회수해갖고 그 다음날 그 뻘이 묻은 채로 입힐 수 있습니까? 아니거든요. 다 털고 어떤 옷을 씻고 말리고. 그러면 <laughs> 새벽에 촬영이 마친다. 그 다음날 아침 스태프들은 5시, 6시에 다시 집합입니다. 4시에 맞춰가지고. 잠은 언제 잡니까? 그 친구들 그 시간에 들어가고 그걸 씻고 말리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수면 부족과 그 다음에 이제 그 끼니도 제대로 뭐 기본적으로 입맛이 항상 없는 거죠. 항상 없는 거고, 과자 부스러기 옆에 이렇게 놔두고 간식처럼 챙겨 먹거나 이제 체력 유지를 위해 갖고 이제 한 끼니 겨우 이렇게 챙겨 먹는데, 아 진짜 눈물겨울 정도입니다. 눈물겨울 정도고, 저희만 이제 출연료라고 번듯하게 받는 게 이제 되게 미안할 정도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황정민 씨가 그 표현을 잘했다고 생각해요. 다 차려진 밥상에 저희는 숟갈만 얹는 그런 미안한 마음이고, 그리고 자기 직업에 대한 자긍심, 그런 희생정신 이런 게 없으면은 대한민국 드라마 안 만들어진다고 봐요. 그래서 늘 고마운 분들입니다. 늘 고마운 분들이고 제 책에서 소개한 우리 황제 펭귄들처럼 마음 너무 곱습니다.
그러니까
추운 겨울이면은 손난로 이렇게 자기 패딩 안에 넣어놨다가 벼갖고 선생님 안 추우세요? 그러면서 손에 쥐어주고 귀에다 대주고 여름 되면 손선풍기 들고 가고 땀 있게 식히라고 하는 그런 세세하고 아주 사소한 것 같지만은 그런 배려들이 덕분에 촬영 현장이 힘들어도 그 고마움이 정말 저희를 앞으로 나가게 하는 그런 원동력 중에 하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사이가 너무나 그런 뒤에서 고생하시는 분에 대한 배려가 어디든지 별로 없어요.
너무 없어요.
그러니까 불교의 진리로는 어떤 것도 그들 없이는 우리는 존재할 수 없는 건데 생활이 되지도 않는 거고, 뒤에서 다 배달해 주시는 분, 모든 삶의 현장에서 다 그러는데, 그래서 소외되는 사람들에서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지잘나서 다 하는 줄 알지, 이게 참 진실을 알면 알수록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건데, 참 그 무명 때는 제대로 알아봐주는 사람들도 없다가 지금은 이제 우리 이재용 선생님 얼굴을 보면 모르는 사람이 이제 거의 없을 텐데요.
네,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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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화 친구, 그렇게 유명한 영화 친구에서 부산 사투리로 진하게 쓰는 장동건을 건달교로 스카우트하는 차상곤 역을 맡으면서 <laughs> 얼굴이 그때 이제 많이 알려지셨다고 하셨는데, 배우의 삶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예. 배우의 삶이란 거는 아까 뭐 제가 전선 위에 참새 같다는 표현도 했지만 참 뒤웅박 같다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됩니다. 그 부침이 심하죠. 현실적인 안에서는 어떤 작품을 만나고 자신이 어떤 노력을 하냐에 따라 가지고 또 사람들의 관심 속에 섰다가 또 대중의 관심으로부터 또 잊혀지는 시기도 있고, 그럴 때는 경제적인 곤궁도 함께 경험하고, 저희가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금융권 대출 받기가 상당히 <laughs> 힘듭니다. <laughs> 4대 보험도 없지요.
예, 그러시구나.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희 소외받고 막 그렇습니다. 건강보험이나 그나마 이렇게 유지가 돼서 그나마 다행이고, 그리고 소속으로도 안 됩니다.
아니, 기획사 소속으로 그거 안 되는 거예요, 그게?
그게 직장으로서 그게 이제 계약하는 형태에 따라서 아마 조금 달라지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근데 월급 형태로 이렇게 옛날에 소속사에서 이 출연료 지급하는데 문제점이 좀 많아가지고 배우들이 아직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아직은 예민합니다. 예민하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제 인생의 어떤 중반전을 지난 지점에서 보면은 제 인생에서 축복 같은 일이라고 여겨지는 게 한 세 가지가 있는 게, 일단은 대학에서 철학을 전공을 할 수 있었던 것, 이것이 이제 사유의 힘을 키워줬고, 그 다음에 이제 스승을 만나고 불교를 갖다가 이제 접하게 된 것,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 연기 생활을 하면서 사람을 공부할 수 있었던 것, 세상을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그 나중에 보면은 이 세계가 아주 유기적으로 서로 이렇게 역할을 하면서 저라는 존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커다란 버팀목이 되셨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네. 그렇지만 비정규직입니다. <laughs>
네.
저희도 신용대출 좀 많이 주십시오. <laughs>
<laughs> 많이 좀 주십시오. <laughs> 네, 배우들도 참 이렇게 안전한 삶이 잘 보장되도록 아마 세상이 좋아지면 요즘 좀 좋아질 것도 같고 <laughs> 뒤에서 일하신 분들도 좀 도와주시고 소품이나 의상 이렇게 밑에서 헤어나 메이크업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참 이렇게 잘 이렇게 좀 안정적인 삶이 되도록 이렇게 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길 바라고 있습니다. 네, 네, 진짜. 그분들이 얼마나 순진하고 순수하시냐면요. 저희가 이제 이렇게 촬영장으로 이동하다가 고속도로 이렇게 막히는데 보면은 과자 이런 거 막 팔지 않습니까? 비닐봉지 안에다가. 그거 이렇게 사가지고 갖다 드리면 그것도 눈물겹게 고마워해요. <laughs> 그래서 자기 일 사이에 틈나면 그걸 입에 물고 바그닥바그닥 이렇게 뜯어먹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그렇게 짠하면서도 귀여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 예. 아하, 참.
그네들이 갖고 있는 그런 모습들 진짜 언젠가는 제가 이렇게 비디오로 찍어갖고 시청자분들한테 꼭 보여드리고 싶을 정도로 참 인간적인 모습이에요.
아하. 그걸 봐주시니까 참 좋네요. 그럼 봐주시는 시선이 있으니까 그분들도 마음의 위안이 될 것 같아요. 언제부턴가 종교를 물으면 우리 이재용 선생님께서는 깨달음을 추구하는 무리에 속한다고 하신다고 그러는데요.
네.
깨달음을 추구하면서 또 촬영 현장과 무대에서 치열하게 살아오면서 깨달은 게 있다면 무엇입니까?
연기자로서의 공부도 그렇고 깨달음이 뭔지를 질문하고 있는 이것도 그렇고 결국은 하나의 종점을 향하고 있다. 저희가 이제 연기에서는 초목표라고 그러는데 제가 연기를 하는 거는 사람들한테 그네들이 살고 있는 모습을 비춰주기 위한 거울 역할을 하는데 저도 그 거울이 필요하거든요. 그 사회에서는 하나의 거울로서 제 역할을 한다 그러면은 제가 찾고 있는 어떤 수행 방편 혹은 큰 스승들의 성자들의 가르침이 저에게는 그런 역할을 지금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자와 흠결이 많은 인간으로서 제 삶을 그분들이 조금이나마 더 나은 곳으로, 궁극적으로는 더 성스러운 곳으로 저를 이끌어 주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삶을 지탱해주는 든든한 기둥으로서 배우라는 직업도 또 그 직업을 통해서도 또 이제 어떤 성자들의 신성한 가르침에 또 접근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이름은 다르고 모양은 다르지만 하나의 길로 통합되는 뭔가로 저는 계속 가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길로 이끌어 주신 모든 인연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고, 그 모든 인연들이 사실은 다 붓다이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오늘 이제 우리가 늘 그 드라마나 또 영화를 통해서만 뵀던 우리 이재용 선생님을, 인간 이재용을 우리가 이제 직접 봤는데, 그날 나는 이제 붓다를 보았다 해서 리얼한 삶을 보여줬는데, 오늘 또 리얼한 삶의 얘기를 이제 듣다 보니까 정말 배우로서만이 정말 프로가 아니고 삶에서 프로구나. 다 귀일점이 결국은 깨달음과 보살심으로 모든 삶이 나를 깨닫게 해주는 존재고, 모든 사람이 내가 알아야 될 은혜로운 분들이고, 이런 것을 지금 모든 그 말씀마다에 그런 깨달음과 그런 보살심이 묻어 있어서 참 듣는 내내 기분이 참 황홀하고 좋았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주 좋은 기회가 됐으리라고 생각하고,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되면은 조현티비 휴심정에 우리 이재용 선생님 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